월드컵 우승 순위. 월드컵은 1930년에 1회 대회가 개최되었으며 4년마다 열립니다. 2차 대전 중이었던 1942년, 1946년을 제외하고 2025년 현재 총 22번의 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1위 브라질 총 5회 우승. 공동 2위 이탈리아 4회 우승. 공동 2위 독일 4회 우승. 4위 아르헨티나 3회 우승. 공동 5위 우루과이 2회 우승. 공동 5위 프랑스 2회 우승. 공동 7위 잉글랜드 1회 우승. 공동 7위 스페인 1회 우승. 대한민국은 1954년 스위스 월드컵을 시작으로 총 11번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여 최고 성적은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4위를 기록했습니다. 2026년 북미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선수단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블로그 순정남 확인하세요.